가라아게는 맛있지. 닭튀김 1번. 오늘은 맛있는 닭튀김입니다. 가라아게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자카야에서 흔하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이 되었고, 가라아게라는 것은 이제 보통 밀가루나 전분 같은 것들을 이제 묻혀가지고 튀기는 음식을 이제 카라아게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닭고기를 많이 사용하죠. 닭고기를 사용해서 밑간을 한 후에 재워놓죠. 재워놓고 그것을 이제 가루를 묻혀가지고 튀기는 튀김입니다. 그러니까 튀김옷이 그 템뿌라처럼 이렇게 두꺼운 그런 튀김의 종류는 아니고 전분류의 그런 가루를 묻혀가지고 튀겨내는 그런 음식들을 얘기합니다. 가라아게입니다. 오늘은 가라아게를 만들 건데요. 닭고기 가라아게라고 하면 역시 닭다리죠. 닭다리. 닭다리가 맛있습니다. 닭다리로 하는 게. 그래서 저도 닭다리로 해볼게요. 시중에 가면은 이렇게 닭다리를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힘줄이 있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북채라고 해서 팔죠. 북채, 북 이렇게 치는 채처럼 모양이 생겼다 그래요. 북채라고 부르고. 자, 요렇게 연결된 부위로 이렇게 팝니다. 요런 부위를 이제 구하셨으면 손질은 정말 간단합니다. 불필요한 것만 이렇게 빨리 제거해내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가지고 재워 놓으시면 됩니다. 일단 그 단계로 넘어갈게요. 다리를 쫙 펼치신 다음에 먼저 표면을 한번 만져보시면 뼈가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꼭 발견을 하신 다음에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것들은 튀겨도 연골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꼭 발견하신 다음에 제거하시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느 정도 감지를 하시고 없다 그러면 일단 이제 불필요한 이제 지방을 제거합니다. 여기 또 연골이 있네. 연골이 있으면 접어서 가볍게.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뼈 같은 이제 연골이 이렇게 만져지는 경우가 있는데 전부 다 제거는 안 하셔도 좋아요. 가열을 충분히 하기 때문에 연골도 어떤 이제 맛의 일부분으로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위험한 부분만 잘 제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펼치신 닭다리 살, 요거를 이제 정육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정육, 닭 정육 살을, 정육이 살이죠. 예. 자, 요거를 일단 불필요한 기름을 제거합니다.
펼쳐보시면 나와요. 펼쳐보시면 나오니까 요런 것도 있어요. 이거 잘랐다. 자, 요게 뭐냐면 북채 다리가 이렇게 북채 모양이 있죠. 그 굵은 뼈와 이렇게 가느다란 뼈가 꼭 항상 있습니다. 근데 간혹가다 이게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절대적입니다. 꼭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도 꼭 제거하셔야 돼요. 이렇게 부러뜨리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이거 부러지면 이거 안 되는데. 자, 요거까지 발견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힘줄 부분 있죠? 여기 힘줄 부분, 요 부분도 질겨요. 질기니까 제거하고, 자, 요 정도까지 손질을 하셨으면 그냥 이제 원하시는 크기를 상상하신 후에, 생각하신 후에 잘라내시면 되는데, 가라아게는 조금 너무 이렇게 크기가 작으면은 볼품이 없고 만족감이 덜합니다, 먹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좀 큼지막한 사이즈로 자를게요. 요거 우리나라는 그 닭 자체가 좀 작은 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한 4등분이면 될 것 같아요. 익히는 시간을 이제 뭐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이 살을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갈비처럼 포를 떠가지고 이렇게 넘겨서 뭐지, 살의 높이를 일정하게 하는 작업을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이제 요건 가라아게는 역시 닭다리 살이 잘 익어가지고 속이 촉촉하게 푹신하게 그 좀 두툼한 그런 살을 이렇게 한 입 탁 베어 먹었을 때 그 느낌, 그게 가라아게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얇게는 가지 않고, 자, 큼지막하게 가겠습니다. 자, 그냥 요 경계로 해서 잘라서 4등분 할게요. 닭을 실온에서 너무 오래 방치해 놓으면 자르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상태에서 빨리빨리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은 요런 칼 턱으로 가볍게 찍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연육을 이렇게 찍어주셔도 또 다른 식감이지만, 일단 이따 가라아게를 튀기는 과정을 보시면은 굳이 이렇게 연육은 안 하셔도 충분히 익히실 수 있다는 걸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2등분 해놨습니다. 500g씩 나눠가지고 이렇게 담아놨어요. 오늘은 그 두 가지 맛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 맛으로. 하나는 소금으로 간을 하는 법, 하나는 이제 뭐 간장으로 만드는 법인데 조금 독특한 방법입니다. 튀김옷에다가 간을 합니다. 간. 그러니까 밑간을 합니다. 간장, 뭐 미림, 뭐 술, 그다음에 양파 같은 것들 갈아 넣어가지고 튀김옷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닭을 재워놔요. 재워놓고, 자, 거기 시간이 지나서 완성이 되면 그걸 그대로 튀기는 방법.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소금으로 이제 간을 하는데, 기본 이제 수분을 양파를 갈은 그 수분으로 간과 함께 그 양파가 닭한테 줄 수 있는 어떤 효과를 줘서 만들어 볼게요. 예. 그러니까 양파가 연육작용을 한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잘 모르니까 어떤 효과가 있는지는, 일단 향과 맛은 월등해지는 것 같습니다. 가라아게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이런 양파를 많이 갈아서 써요. 자, 우선은 갈아야 되죠. 오늘 이제 주로 들어가는, 이제 자주 들어가는 재료 세 가지입니다. 양파, 그다음에 마늘, 생강, 요거를 이제 갈아야 돼요. 근데 이게 그냥 막 믹서에다 이렇게 부은 가는 게 아니라 요런 이제 강판에다 갈아서 쓰겠습니다. 뭐 다져서 쓰는 것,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은 요거 기름에 들어가서 튀겨지기 때문에 덩어리가, 이제 마늘 같은 경우 덩어리가 만약에 있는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서 오랜 시간 튀겨지게 되면 아마 그 덩어리가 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강판에 갈아서 즙과 그 향, 그리고 그 얇게 갈려진 그런 입자로 만들어서 쓸게요. 요 강판에 간다 그러면 귀찮죠. 예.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렇게 가는 그 이제 본인의 그 노력을 더함으로써 이 닭이 맛있어진다고 생각하면 별로 안 귀찮을 것 같아요. 예. 갈아보겠습니다. 그냥, 예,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맛있어지라고. 손은 그냥 조금씩 메워지고 있지만 생각하는 거예요. 마늘도 갈고, 자, 생강도 갈고, 가끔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손도 이렇게 갈리는 것 같지만 그냥, 예, 맛있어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엔 양파를 갈겠습니다.
갈다 보니까 귀찮은 것 같아. 이건 작업이 귀찮은 게 맞아요. 네. 근데 푸드 프로세서에 이런 키트가 있어요. 그걸 딱 끼워 놓고 양파 같은 거 무 넣으면 이렇게 강판에 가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 귀찮은 거 맞아요. 이건 귀찮아요. 네. 해볼래? <laughs> 요 정도. 이건 좀 이따 더 갈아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갈아 놓은 양파, 생강, 마늘을 가지고서 이제 조미액을 만들게요. 이 닭을 밑간을 할 이제 두 가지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완성품입니다. 요 간장이 들어간 것, 색이 이제 확연히 좀 차이가 나죠. 이렇게 차이가 나죠. 요건 이제 튀김 옷으로서의 역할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보시는 건 지금 일단 밑간용으로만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만들었어요. 둘 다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범위들이 있다고 생각돼가지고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마음을 굳게 드시고 해보세요. 네. 그냥 한번 해봐야지 이러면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자, 가라아게는 보통 전분을 많이 이렇게 묻혀서 이제 튀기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밑간이 된 닭고기를 전분을 묻혀가지고 바로 이제 기름에 넣어서 튀기는데, 좀 시간을 두고, 좀 이제 시간을 두고서 나중에 튀겨야 될 경우에는 여기 지금 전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분이 들어가 있는데 전분만 넣어서 이렇게 이런 튀김옷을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침전이 생깁니다. 밑에 침전층이 생겨요. 전분이 밑으로 가라앉아 가지고. 그리고 밀가루보다 약간 그 농도가 좀 덜 나옵니다. 이제 비율로 말씀드리면 밀가루 2에 전분, 여기 옥수수 전분을 썼어요. 옥수수 전분 1로 이제 섞어 놓은 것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요 분량은 지금 띄워 드릴게요. 분량, 요 튀김옷 만드는 분량은 화면에 띄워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를 밀가루 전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덩어리 지지 않게 일단 거품기로 충분히 잘 저으시고, 요런 것들이 다 건더기입니다. 양파랑 뭐 이런 조금 더 곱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강판에 그 구멍을 잘 보시고 좀 잘게 흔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큼지막하게 흔들어야 되는지 그걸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부어줍니다.
분량은 전부 다 500g, 닭고기 500g 기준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 하나를 꺼내서 남은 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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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자 버무려 줍니다. 차가워. 이게 <laughs> 너무 너무 차가운 거 아니고? 너무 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모양 애써서 이렇게 잘 껍데기를 붙여놨는데 껍데기가 이렇게 벗겨집니다. 잘 버무려졌다는 그 느낌이 있죠. 빈틈없이 이렇게 묻었다는 느낌. 닭고기. 자, 1번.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요겁니다. 요거. 다 버무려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부으세요. 부어서 확실히 이런 가라아게는 양파가 들어가는 게 맛이 월등해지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마늘, 생강 요 정도 많이 쓰는데 양파가 이제 들어감으로 인해서 많은 작용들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방금 여기에 부었던 저 2번 닭의 그 밑간 양념은 지금 여기에 이쪽에 띄워드릴게요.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돼지고기 살코기 같은 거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밑간 하셔가지고 이따가 하는 그런 튀김옷을 묻혀가지고 튀시는 방법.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이제 일단 잘 버무려 놓으셨으면 이제 시간을 줘야죠, 얘한테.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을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밀착을 시켜 놓습니다. 표면에 뜬 부분도 요 랩으로 이렇게 랩이 표면을 눌러주면서 간이 헛돌지 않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덮어놓을 곳이 있으면 좋은데 랩을 한번 위에 더 씌우셔가지고 냉장고에서 맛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인 경우에 이제 닭고기에 이제 밑간을 하는 경우에, 자, 지금 요 정도 간, 이제 만들어 보시면 이제 그 간을 이제 아실 수 있겠지만, 자, 요 정도 간이면 1시간 이상은 간을 들이셔야지 맛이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30분은 좀 약간 조금 뭔가 들다가 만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적어도 1시간 정도는 이렇게 맛을 들이셔야지 맛이 좋습니다. 하루 정도 놔두셔도 돼요. 제일 안정적인 건 그냥 전날에 작업해서 이렇게 보관해서 당일날 드시면 맛있죠. 급하게 드시더라도 1시간 정도는 간을 꼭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1시간 동안 밑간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1시간 지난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쪽은 지금 수분이 조금 올라와 있죠. 여기는 좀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요런 상태가 됩니다. 말씀드렸는데 그 1시간 정도는 재우셔야 됩니다. 1시간도 약간 간이 이제 속속들이 배지 않은 좀 날것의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1시간 정도는 이렇게 맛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바로 요 상태에서 잘 이제 섞어준 다음에 바로 튀길 겁니다. 그래서 편리하죠. 편리한 거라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요거는 지금 이렇게 밑간이 된 곳에 이제 옷을 묻히겠습니다. 자, 가라아게를 할 때는 선택을 하세요. 달걀을 넣을 건지 안 넣을 것인지. 달걀물을 넣으시면은 폭신폭신한 느낌이 됩니다. 튀김의 분위기가. 근데 달걀을 넣지 않으시고 그냥 가루만 묻혀서 튀겼을 경우에 조금 이제 거친 느낌, 바삭바삭한 느낌, 그런 느낌이 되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세요. 자, 오늘은 달걀을 넣겠습니다. 자, 분량은 확인을 하시고, 자, 한 개의 분량을 넣었어요. 좀 많아 보이죠? 달걀물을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버무리다 보면은 좀 아까 수분이 많은 것처럼 느껴졌는데 수분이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밀가루랑 전분이랑 섞어 놓은 것, 요거를 넣어줍니다.
자, 수분이 많았었는데 점점 없어지죠. 그리고 걸쭉해집니다. 한 번에 다 넣으시면 덩어리질 수 있으니까 두 번에 나눠서 점점 fried-chicken 같아지죠. 아까 갈아 넣은 양파, 마늘, 생강도 튀김옷의 일부분이 되는 겁니다. 가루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잘 껍질을 잘 지켜주세요. 껍질 없는 닭다리 튀김은 싫어요. 네, 떨어진 건 아까워요. 아이고, 온도가 떨어지고 손으로 계속 만지다 보면 껍데기가 떨어집니다. 빨리빨리. 자, 요 정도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농도입니다. 툭툭 떨어지는 정도. 또, 자, 요것도 사용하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밑에 전분이 가라앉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저어주시고, 자, 준비가 됐습니다.